너무 예쁘지 않나요? 안녕하십니까, 코코 언니. 오늘 여기 이태원이냐 동대문이냐 어딘지 잘 모르게 돌아왔습니다. 여러분, 오늘은 김 새는 날이네요. 저는 돈이 있어서 이렇게 산 게 아니에요, 여러분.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시청자들이랑 더 많은 걸 가지려고 제가 지금 코피 흘리고 쌍코피 터지면서 더 무리해서 이걸 사게 됐고, 가만히 있는 우리 꼭지한테도 꼭지 너도 샤넬로 등급해야지 하면서 구매했는데 옆에서 우리 스텝 중 한 명이 동대문의 자판 같다는 둥 이태원의 가짜 같다는 둥 어떻게 샀냐며 저한테 고춧가루 팍 뿌렸어요. 부러우면 지는 거야. 맞죠, 여러분? 샤넬 클래식을 갖고 돌아왔습니다. 어때요, 여러분? 이쁘지 않나요? 너무 예쁘죠? 이렇게 한꺼번에 꺼내놓은 사람 봤어요? 여러분이 제일 먼저 클래식을 산다면 여기서 무슨 색깔을 사고 싶으세요? 전 무슨 색깔을 제일 먼저 샀을까요? 검정색이라고 다들 하시겠죠? 전 흰색을 제일 먼저 샀고요. 그 다음에 꼭지가 노란색 산댔을 때 저게 드디어 미쳤구나. 이제 꼭지가 노란색 사는 순간 모든 색깔 왔을 때 꼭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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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사야지 하고는 꼭지를 꼬셔서 <laughs> 불을 붙였어요. 근데 꼭지는 팔랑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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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 다 사자 다 사자. 유튜브 댓글에 내 딸이 되고 싶다, 언니 동생이 되고 싶다, 다 들어와. 동생으로 받아들일게, 조카로 받아들일게. 365일이 있다면 난 367일을 일하는데 같이 일할 수 있겠니? 그렇게 일할 수 있다면 다 와. <laughs> 저는 일하는 샤넬이잖아요. 샤넬처럼 럭셔리하게 일하고 있어요. 매일 일을 하면서 샤넬을 쇼핑하고 즐겁게 살고 있는 그런 언니예요. 제가 클래식백을 이렇게 사 모았으면 이제 다시는 샤넬 안 가려고요. 또 거짓말이겠죠? 샤넬에 너무 신상이 나오니까 짜증이 나는 거예요. 이제 다시는 안 가리라. 샤넬에서 클래식백이면 끝난 거지. 근데 샤넬은 너무 나빠. 여기서 또 핸들을 넣고 샤넬 마크를 넣고 이렇게 장난질을 치더라고요. 이렇게 해놓고 더 비싸게 받아. 도대체 샤넬은 날 망치려고 머리를 쓰나 봐. 너무 괴로워. 여러분, 여러분도 괴로워하지 마시고 365일 같이 일하면서 샤넬을 즐겨요.
안 살려고 했던 거 없어요?
다 안 살려고 했지. 유튜브 아니면 하나도 안 사. 흰색만 샀지. 흰색은 구하기가 어렵더라고. 뭐 셀러들이 맨날 하는 소리, 이거 2개밖에 안 들어왔다고, 3개밖에 안 들어. 그럼 내가 거기서 당첨된 거야? 현대백화점 그 많은 고객 중에 내가 두 번째 받는 거라니까 또 사게 됐지. 그리고 이건 리미티드 에디션 전국에 뭐 몇 개 안 들어왔다. 딱 봐도 이건 없지 않아? 이게 100개 들어오겠어, 한 매장에? 그러니까 꼭지한테 또 전화했지. 이거 샀으니까 나 다 내 혼자서 코피 흘릴 수 없잖아. 꼭지 빨리 이거. 그 꼭지 또 이거 유혹해서 이거 사게 했지. 꼭지 또 노란색 보여. 언니 난 몇 년 전부터 노란색이 내 꿈이었잖아. 꿈 가져라. 그래 또 사게 만들었지. 내 또 절친 이거 들었는데 너무 예쁘더라고. 근데 이건 못 구했지. 그리고 이게 있더라고. 블루는 꼭 해야 되겠다. 데님에 입으면 딱 예쁘겠다. 이걸 또 샀지. 그리고 신세계 백화점에 갔는데 이게 딱 있는데 이거 우리한테 <laughs> 보여준 것도 아니었어. 원래 가방도 에르메스처럼 요즘은 갖고 와서 안쪽에 들어가서 룸에서 보여줘요. 워낙 샤넬도 요즘 경쟁이 치열하고 많은 사람들이 화내잖아. 요즘 싸움도 하고 난리도 아니에요. 어떤 분이 또 딱 내가 봐도 샤넬 VIP 같이 보였어.
그분이 이걸 들어보려면 아니 제 할 거예요. <laughs> 제가 이 가방을 들고 룸으로 그냥 갔다니까. 그리고 셀러를 불렀어. 이거 한다고 하는데 자꾸 다른 사람이 만져본다고. 그러니까 아 이거 하실 거죠? 그리고는 돈도 없었어. 카드도 없었어. 아는 동생한테 빨리 끌거라. 카드 교체하러 올 테니까 긁어라 해놓고 그래서 꼬셔서 샀어. 꼭지 생일이 다가오잖아. 제 생각에 이거는 진짜 주웠어요. 이건 플래그십에서.
그럼 다 다른 데서 산 거야?
다 다른 데서 샀지. 그리고 샤넬은 한 매장에서 이걸 다 보여줄 일도 없지만 다 보여준다 한들 클래식은 가방을 한 사람이 2개 이상 1년에 못 사요. 내가 그 앞으로 2개만 사고, 그러니까 꼭지가 2개 사고 2개는 다른 사람 이름으로 사고, 이렇게 다 사먹은 거지. 그냥 살 수 없지. 잘 나가려고 이렇게 노력하는 사람한테 돌을 던져도 유분수지. 이태원에 짝퉁 파는 사람 같지 않아. 기분 나빠서 유튜브 못할 것 같다. 문자 보내놨다. 초록색도 오면 문자 달라고. 못 사니까 엄마 이름으로 사. 대머리 아빠도 데리고 가야 되나? 진짜 샤넬 때문에 미친 거 아니야? 내가 이렇게 살아야 돼? 근데 어떡하겠어요 여러분. 저 코코초이잖아요. 이름 하나 더 만들어야 되겠다. 지금 여름이니까 비비드 컬러가 유행이니까 검정 옷을 입든 제가 추리닝을 입든 이런 핫한 컬러를 입으니까 옷이 확 젊어지더라고요. 정장을 입고 이런 클래식한 백을 들면 우아하고 고급스럽고, 지금 추리닝 패션이랑 운동화 혹은 슬리퍼를 신고 이런 걸 하니까 확 젊어지고 예뻐져 보이고, 그래서 코코 샤넬이 트렌드인 것 같아요. 모든 컬러에 따라 내를 변신시킬 수 있고 패션을 유도할 수 있고 트렌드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마음이 쏠리지 않았을까요? 여러분도 클래식으로 마음 쏠려보세요. 감사합니다.